이 작은 세계에서 펼쳐지는 생생한 이야기, 여러분도 직접 만들 수 있습니다. 최근 유튜브에서 엄청난 조회수를 기록하며 돈을 쓸어 담는 영상들이 많습니다. 미니어처 애니메이션은 작은 소품과 캐릭터를 촬영해 한 프레임씩 움직이며 만드는 고난이도 애니메이션이었습니다. 하지만 시대가 변했습니다. 제작을 위해 필요한 것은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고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면 된다는 점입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로 스토리보드를 기획하고 제작합니다. 어려울 것 없습니다. 예를 들어 된장찌개를 만드는 3단계 과정이라고 가정해봅시다. 재료 준비와 손질부터 요리 과정의 모습, 완성된 요리의 모습까지 구분할 수 있는데요. 그럼에도 역시 내 생각만으로는 바로 작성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ChatGPT에게 질문하고 내용을 도출하면 됩니다. 두 번째, GPT를 활용한 미니어처 이미지를 생성합니다. 미니어처 채널을 운영할 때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는 영상의 시각적인 요소입니다. 우리는 작성한 스토리보드 내용을 토대로 AI 이미지 생성 기능을 활용해 원하는 스타일의 이미지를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ChatGPT에 접속합니다. 가장 쉬운 방법은 유사한 미니어처 이미지 한 장을 저장하여 GPT에게 프롬프트를 만들어 달라고 요청하는 것입니다. 이어서 정리된 프롬프트를 활용해 다음 장면의 이미지를 만들어 달라고 합니다. 계속해서 진행합니다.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미지를 동영상으로 변환합니다. 잘 만들어진 이미지를 생동감 넘치는 영상으로 변환할 차례입니다. 두부 한 모를 자르고 씻기는 사람들의 모습부터 채소를 다듬는 모습, 보글보글 김이 모락모락 피어오르는 된장찌개까지 클릭 한 번으로 쉽고 빠르게 훨씬 역동적인 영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hailou AI에 접속합니다. Create를 클릭하고 Image to Video를 클릭, 이미지를 업로드합니다. 아래 무브먼트 프롬프트를 작성해주면 보다 좋은 결과물을 받을 수 있지만 그냥 진행시켜 보겠습니다. 훌륭합니다. 계속해서 앞선 과정들을 반복하여 영상을 만들고 편집합니다. 캡컷을 실행해 프로젝트 만들기를 클릭하고 영상을 불러와 편집합니다. 끝으로 영상의 분위기를 살리는 중요한 배경음악과 효과음 또한 제가 지난 영상들에서 언급하고 안내한 적이 있듯 AI로 쉽게 제작할 수 있는데요. 더 늦기 전에 오늘 알려드린 방법을 토대로 생동감 넘치는 미니어처 영상으로 수익화에 도전해보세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더욱더 알찬 내용으로 뵙겠습니다.